서울시 관악구 신림동 관악산 휴먼시아 이 단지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이천이백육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육억 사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 관악산 휴먼시아 일 단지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오백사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 성북힐스테이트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이백팔십오 세대, 전용면적 백육 점 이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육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 신림 이 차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삼백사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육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 정릉풍림 아이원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이천삼백오 세대, 전용면적 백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